봉황단총, 봉황단총, 봉황단총. 중국 광동성 조주의 명차 봉황단총. 그 단총이 시작된 마을이 바로 오동촌입니다. 이 노총의 맛에 한번 빠져들고 나면 사실 다른 차에 손이 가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노총 특유의 매끄럽고 두터운 맛과 입에 남는 그 지속감을 딱 체험하고 나면은 사실 생태다원 차가 좀 심심하게 느껴진달까요. 여하튼 그 노총이 잔뜩 모여있는 우리 차농밭에 또 다녀왔습니다. 24년 가을에 찍은 영상이네요. 함께 가시죠. 네, 여러분 또 이제 오동의 입구까지 왔습니다. 네, 이제 오동촌이죠. 이제는 뭐 워낙 익숙하네요. 한 달 전에 왔다 가가지고 상당히 높이 올라왔습니다. 대암촌은 그래서 이 건너편에 있는 거고요. 오동촌의 입구는 저기 있는 거고요. 네, 저기서부터 이제 쫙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 공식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은 이쪽 문이 되는 겁니다. 보시면 이제 화산암 기반의 바위들, 네, 기본적으로 쫙 이렇게 밑에 깔려 있죠. 그래서 저쪽에도 보시면 저쪽 아래까지도 그 화산암 기반의 토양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저 멀리까지 가서 보면은 저쪽은 또 토양 색깔이나 구성이 조금 다르죠. 정면에 보이는 저 토양도 되게 바위 위주로 이렇게 조성되어 있죠. 구불구불한 산길을 열심히 올라왔습니다. 오동촌 봉황진 인민정부가 세웠다. 표지석과 함께 뒤에는 이제 오동촌 중국 명차 제1촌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이 주변 일대가 완전히 탁 트여가지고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这个乌洞上面的人家经济情况怎么样？
非常好，非常好。
啊？非常好。 <laughs>
一般都不住在上面的，都在城里面啊。
啊，对，上面住的人是都是老人家，
老人家守 <laughs> 的，这些，
什么山上有这种奔驰啊，
哎，是正常的。
正常。
几棵树，基本上茶叶做完就卖完了。这里的茶，如果你还要有，肯定就是留的或者是收的，就基本上好的都卖完了，哪里能留得到现在啊？
啊啊啊啊啊，嗯，对对对，啊啊啊啊啊啊啊，
所以我们的茶主要是在中心园跟李仔坪两个地方，就乌洞核心产区嘛。
对对对。
看起来都特别好，是不是？
对。哇，你看这个风景啊，好冷啊，这个山上。 이제 저는 오동촌에 도착을 해서 우리 앞으로 소개할 단주 통천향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주 높은 수령의 통천향이 있는데 그 나무를 직접 보고 또 사진도 한번 찍고 또 성장세는 어떤지, 어떤 환경에 놓여 있는지 이런 것들 한번 확인하려고 요 단주차를 보러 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가는 길목은
哎呀，这个长雪片呢，没有采啊。
이런 식으로 풍경을 열었습니다. 아까 대암촌이 저쪽에 있었죠. 건너편에. 雪片在长。
对啊，没有采，老了，没有空，没有采。
哦，雪片已经长了。
对，所以还是有的，1000米海拔是吧？没有采，浪费了，是吧？
啊啊，浪费吗？
对，没也不会。
这个不采摘也好吧？
嗯，对，蜡质香，蜡质香特别明显哈，对不对？
对对，这个茶树好吧？哦，蜡质香。
是不是？你看蜡黄蜡黄的那个颜色，就跟我们的雪片很像嘛，是不是？
啊啊
这个更好啊，这个比那个更好啊，是不是？
啊，
辣辣，你要摸一下，感受一下，
嗯，对，啊啊啊，拉志香，这个象形的名称，啊啊
就这个感觉，记住了，这个感觉，对，对，不是不是不是不是不是香型，就是你看，有点雪辣雪辣的味道，就是那种感觉，就摸起来，你看，就是很那种感觉，像那种打了蜡一样，打了那个蜡烛的蜡一样，对不对？
啊，嗯，那啊啊啊
这种茶就是经过的冷，它内含物质就很丰富啊，对，非常好，你看，很辣的，我们这是一种好茶的标志。
啊，嗯嗯嗯嗯嗯，哇，你看这些树，这个也是300年左右。
这边雪片长了一点，20多年、30年都算很老的了，这里没有什么老虫的啊。
对对对对，鸭屎。那这个可以叫樱花巷吗？
那对，对对对，那些那个老一点，对，哎，这个看老一点啊，对对对，都是椭圆形的叶子，
应该可以吧，是吧？啊，那个也是鸭屎巷是吧？哦，对，椭圆形的那个叶子。
算是很老的了这种的话，没有这么多这么老的。
여러분, 요 단총 업계에는 그 압시향은 노총이 엄청 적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평균적인 수령이 40년 정도라고 알려져 있고, 여기 오동촌에는 일부 이런 노총들이 있습니다. 这个可以叫樱花香. 그래서 이렇게 노총급의 나무들은 은화향이라고 이제 불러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노총 압시향이면 한 저 정도 주간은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압시향에서 이제 고수 압시향이라고 말하는 건 이 업계 전체적으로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압시향 모수 자체가 역사가 100년 가까이 됐다고 하니까 그 정도면 고수라고 불러줘도 뭐 손색은 크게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압시향을 구분하는 방법은 저런 타원형 잎입니다. 그래서 얘의 잎의 생김새랑 보시면 요 잎의 생김새가 다르죠. 약간 타원형의 그런 형태면 압시향으로 많이들 판단합니다. 这里已经是第三次来啊！ <laughs>
但是也有一部分很高的，那一部分你也去过。
哇，这个花香啊，是那个血压级别的那个蜜兰香是很老的。啊，你好，好久不见。 <laughs> 멍멍이，这里狗狗树多了。
哎，对，哦，那个。
啊，你好。<laughs> 멍멍이。 哦，好冷啊。 그래서 이제 오동에서부터 조금 걸어 내려와서 이쪽 아래쪽에 요 통천향 나무가 있습니다. 와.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laughs> 이번에 이거를 이 나무로 만든 단총차를 올해 봄차로 이제 1kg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가져가는데 사실 이제 500g은 이미 예약이 되어 있고 판매도 완료되었습니다. 앞으로 차실에서 이 차도 같이 마시면서 고급 다회를 진행할 건데 한번 같이 맛보면서 야, 수령이 이렇게 오래된 단총은 어떤 맛을 갖고 있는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굳이 이렇게 소매로 판매하기보다도 차실에서 최대한 많이 맛보여드리면서 고급 다회의 격을 한 번 더 올리고 좀 수령미가 있는 단총들은 이런 맛을 갖고 있구나 느끼게 해드리려고 요걸 맛보는 거니까, 요걸 구입해 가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저희 대구 차실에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 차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대강 수령으로는 한 400년 정도 됐을 거라고 판단하는 통천향 나무입니다. 네, 품종은 통천향이고 나무는 뭐 사실 보이차 업계에서 이렇게 차 홍보를 많이 하는데요. 사실 뭐 단총에서도 이런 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나무 자체가 워낙 오래됐고.
오동촌에는 이렇게 고수들이 많습니다. 이런 건 누가 봐도 고수라고 불러도 되는 겁니다. 정말. 제가 드디어 이런 차를 손에 넣게 되었다는 게 너무나 영광스러운데, 앞으로 이런 시리즈들을 더 늘려가가지고 누구에게나 자랑할 수 있는 단총들을 많이 맛보여드리고 또 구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릴 테니까 언제든 찾아주십시오. 좋습니다.